예, 오늘 말씀의 제목은요, 한치의 오차도 없다입니다. 여러분 혹시 스위스 장인들이 손목시계 만드는 영상을 한번 보신 적 있습니까? 그 손목시계 안에 보면은 수많은 톱니바퀴가 서로 얽히고 한치의 오차도 없이 움직입니다. 얼마나 정교하게 움직이냐면은 이게 1년이 지나도 0. 몇 초의 오차가 생기지 않을 정도로 아주 째깍째깍째깍째깍 하면서 매 시간 맞물려서 움직이는 거죠. 그것이 장인의 손길인 것 같습니다. 정말로 정밀하고 완벽하고 의도대로 움직이는 이 세계를 만드는 것이죠. 이 역사의 장인이 있으시다면 바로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세대의 계획을 세우세요. 모든 사건을 하나님의 도면 위에 올려두십니다. 역사의 사건, 역사의 세대 이것만 올려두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개인적인 인생 또한 하나님 손 위에 올려두시고 모든 인생의 순간이 한치의 오차도 없이 흔들리지 않도록 우리를 붙들고 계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는 이것을 두고 하나님의 섭리라고 말해요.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결코 우연이 아니라 어제 되어진 일과 오늘 흘러가는 일이 결코 그냥 시간이 흘러가면서 되어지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절대 주권 아래 있는 것이에요. 우리 요즘 바벨론이 말씀을 보지 않습니까? 이 바벨론이 악한 사람들임에도 불구하고 역사의 모든 요소 요소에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백성들을 바벨론의 손을 통해서 심판하게 됩니다. 사건을 보기에 따라 악한 세력의 반란이다, 세상의 혼란이다, 이렇게 보는 사람들도 분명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무엇이라 말씀하시냐? 잠시 잠깐 심판의 도구로 사용되는 이 바벨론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하루 아침에 무너지게 하신다. 그리고 그 하루 아침에 무너지는 바벨론이 결코 정치적인 완력에 의해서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 아래에서 무너진다. 하나님의 역사는 한치도 오차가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말씀 가운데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이 말씀이 우리와 무슨 상관이냐? 이 말씀이 우리와 무슨 상관이냐를 오늘 세 가지 측면에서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내가 컨트롤하지 못하는 상황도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습니다. 여러분, 바벨론을 보는 많은 시각들을 보십시오. 유다 사람들 바벨론을 보면서 뭐라고 생각했겠어요? 바벨론은 내 능력 밖이다.
어제 심판을 당하는, 그제 심판을 당했던 블레셋, 암몬, 모압, 이 사람들 심판을 당하면서 바벨론을 보고 무엇라고 생각했겠습니까? 바벨론이 세상에서 가장 위대하다. 바벨론과 같은 사건들이 우리 삶 가운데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 능력으로 할 수 없는, 야, 왜 이런 일이 일어나나, 너무 혼란스럽다, 이것은 내가 도대체 감당할 수 없는 일이다 하는 그러한 세상의 바벨론들은 너무나도 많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 보면 무엇라 하십니까? 바벨론이 가장 정점에 있을 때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바벨론도 무너지는 것은 하루 아침이다. 바벨론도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통해 한 가지 확신을 가질 수 있습니다. 세상의 그 어떠한 위대한 힘도, 세상의 그 어떠한 복잡한 혼란도 하나님의 손에서 한치도 벗어나는 것은 없구나. 그러므로 성도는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오직 경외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그 역사의 주관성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그래서 로마서의 8장 31절에서 바울이 말하기를 하나님이 우리를 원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람이 되기에 힘쓰십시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람이 되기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하나님께서 원하는 사람이 되기에 무릎을 꿇고 엎드리십시오. 이것은 사람을 보고 하는 일이 아닙니다. 이것은 말씀 가운데 약속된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보고 하는 일입니다. 두 번째로 허용을 모르는 교만은 멸망을 부른다입니다. 자, 우리 첫 번째는 바벨론을 바라보는 약소국들 입장에서 한번 말씀을 생각해 봤어요. 근데 두 번째는요, 바벨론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자라는 거죠. 바벨론은 자기가 온 세상을 주무를 때에 이 온 세상을 주무르는 일을 보면서 무엇이라 생각했겠습니까? 야, 내가 능력이 있어서, 우리나라가 커서, 내가 전쟁을 잘해서 이 모든 세상을 내가 주무르고 있구나. 교만하게 됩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 봐야 될 게, 우리 인생에는요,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일이 있고요, 하나님이 허용하시는 일이 있어요. 이 둘 차이가 있습니다. 쉽게 설명을 하자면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일이라는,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보시면서 야, 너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기뻐하시는 일이에요.
허락하시는 일이죠. 근데 허용하시는 일은 뭐냐면은, 야, 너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한번 두고 볼까? 내비두는 일이에요. 여러분, 우리 요나를 잘 알죠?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어디로 가라고 하셨습니까? 니느웨로 가라고 하셨어요. 근데 요나가요, 하나님 얼굴을 피해서 어디로 갔죠? 다시스로 갔잖아요. 근데요, 요나 입장에서는요, 다시스로 가는 것이 어쩌다 보니까 딱 맞아떨어지는 일이었습니다. 왠지 아십니까? 성경에 보면은 요나가 하나님의 얼굴을 피해서 욥바 항구로 갔다 그랬어요. 항구로 갔는데 성경이 뭐라고 묘사하냐면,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가 있어서, 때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가 있어서 요나는 그 배에 올라갔다. 요나는 하나님께서 허용하시는 일을 자기가 도망가다 보니까 때마침 그때 다시스로 가는 배가 있다 보니까 너무나도 당연하게 올라타가지고 풍랑을 만나는 거예요. 여러분, 바벨론 그렇지 않을까요? 하나님께서 허용하시는 일이었어요. 하나님은 악과 타협하지 않습니다. 죄와 타협하지 않습니다. 바벨론의 교만과 타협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바벨론이 자기 손을 들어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자 하는 그 백성들을 칠 때 바벨론을 하나님께서는 그냥 내버려 두셨어요. 근데 그 내버려 두는 것을 모르고 바벨론이 착각하기를 다른 사람들을 노력하면서 기뻐하는 거죠. 다른 사람들을 괴롭히면서 자기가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거죠. 만약에 바벨론이 그것이 하나님의 허용인 줄 알았더라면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아, 하나님을 대적한 백성들의 결말이 심판이로구나 깨닫고 돌아왔어야 됩니다. 엎드렸어야 됩니다. 오늘 말씀 한번 볼까요? 50장 10절에 보니까 갈대아가 약탈을 당할 것이라. 이제 바벨론 땅이 약탈을 당할 것이라는 거죠. 그를 약탈하는 자마다 만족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11절에 보면 바벨론의 멸망이 어떻게 되냐면 나의 소유를 타작하는 자여. 이제 바벨론이 이스라엘을 타작했잖아요. 그 바벨론을 두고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즐거워하며 기뻐하고 타작하는 송아지 같이 발굽을 구르며 군마같이 우는도다. 하나님이 심판하시기 전에 야, 너네 어떻게 하나님이 허용한 일을 내비둔 일인지 모르고 그렇게 기뻐하고 즐거워했냐? 왜 그랬냐? 이젠 너네 차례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 허락하시는 일과 허용하시는 일이 있는데 허용하시는 일이 허용인 줄 깨달아야 돼요.
그 가운데 겸손해질 수 있습니다. 복도 크게 큰 복도 감사하게 되고 나에게 큰 시련도 그 안에서 아, 하나님의 뜻이 있겠거니 하면서 뜻을 구하게 됩니다. 고린도전서 4장 7절에 보면 내게 있는 것 중에 받지 아니한 것이 무엇이냐. 이게 무슨 말씀이에요? 지금 우리 앞에 여러 가지 상황이 놓이고 있는데 그 여러 가지 상황 속에 하나님 앞에 받지 않은 상황이 어디 있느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손은 한치의 오차도 없습니다. 그것을 믿으십시오. 세 번째로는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선은요, 하나님의 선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선은 무엇일까요? 여러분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착한 일은 무엇입니까? 이렇게 물으면 딱 떠오르지가 않죠. 근데 말씀에 있어서 하나님의 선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선은요, 이루어지는 거예요. 무엇이 이루어지냐? 하나님과 우리가 약속한 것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을 통해 심판하시고 또 그 바벨론을 쳐서 무너뜨리십니다. 세상에 혼란스럽겠죠. 패권이 그렇게 많이 바뀌는데 어지럽겠죠. 이게 무슨 일인가 싶겠죠. 근데 그 결과 선이 이루어진다라는 거예요. 그 선이 무엇인지 한번 말씀을 통해 읽어보겠습니다. 50장 4절입니다. 50장 4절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참 선인 줄 믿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 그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오며 유다 자손도 함께 돌아오되 그들이 울면서 그 길을 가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할 것이며. 자, 여기까지요. 누가 돌아온다고요? 이스라엘 자손이. 또 누가 돌아온다고요? 유다 자손이 돌아와요. 근데 이 사람들이 분명 심판을 받아 떠날 때 하나님을 찾지 않던 사람들이었어요. 하나님을 외면한 사람들이었어요. 이방신들을 붙잡던 사람들이었어요. 근데 이 사람들이 울면서 돌아오면서 울면서 하나님의 예비하신 길을 가면서 뭐라고 합니까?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할 것이며. 이것이 하나님의 선한 일이에요. 하나님을 대적하던 내가 하나님 한 분만으로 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구원 때문에 내가 살았습니다.
우리가 울면서 하나님께 그 구하는 것이 하나님의 선을 이루는 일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5절도 한번 보겠습니다. 5절도 5절입니다. 시작! 그들이 그 얼굴을 시온으로 향하여 그 길을 물으며 말하기를 너희는 오라, 잊을 수 없는 영원한 언약으로 여호와와 연합하리라 하리라. 하나님의 이루시는 선은 영원한 언약으로 여호와와 연합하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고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는 것이 하나님의 선이다. 그리고 그것이 영원히 흔들리지 않는 것이다. 주님을 믿는 믿음 가운데 영생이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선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역사의 순간에 한치도 하나님의 손 밖에 벗어난 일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개인의 인생에, 우리 교회의 한순간 한순간에 한치도 하나님 손에 벗어난 것이 없습니다. 때로는 야, 이거 교회가 어떻게 되는 건가 어지러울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야, 이런 일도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가 답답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요, 목사를 믿으라는 것이 아니라 교회의 시스템을 믿으라는 것이 아니라 한치도 벗어나지 않는 하나님의 손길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한치도 틀림이 없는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그럼 그 믿음 가운데 우리가 무엇을 얻습니까? 우리가 대적할 수 없는 큰 힘도 하나님께서는 다스리고 계시는구나. 위로를 얻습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이 하나님의 허락과 허용 가운데 균형이 있구나. 겸손을 배웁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믿음 가운데 영원한 소망, 하나님과 영원히 연합하는 영생을 소망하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바벨론의 멸망이 하나님의 손길 가운데 있었다라는 이 구절 말씀 우리가 함께 나누면서 이 말씀이 옛날 옛적에 있었던 말씀이 아니라 지금 우리 가슴 가운데 살아 숨쉬는 말씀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손끝에는 흔들림이 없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